지금 을미년조의 결락자 두 글자가 있잖아요.
예, 예.
거기에 이제 그 두 글자를 이게 원래는 이제 뭐 당연히 원문이 있었겠죠.
예, 예.
이게 지워진 또 그 이유가 뭘까요?
예. 네, 그 지운 목적이 있습니다.
예.
어, 이 능비를 그 임나 일본부를 세우기 위해 가지고 어, 이 능비를 변조했는데 지금 어, 백잔 그 뒤에 두자 결락다 두자 제가 보기에는 외침인데 거기에 외자가 들어가 버리면 어, 백잔과 왜가 신라를 침범했고 어, 문제는 병신년에 왜가 원문을 보면 고구려한테 에, 토벌 당하지 않습니까?
예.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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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렇게 돼버리면 임나일본부가 성립이 될 수가 없죠.
예.
임나일본부는 자기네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서기 삼백육십구 년에서 오백육십이 년 동안 한반도 남부를 차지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지금 이 시기가 그 시기하고 겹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그 시기에 자기네들이 한반도 남부를 차지한 게 아니고 오히려 왜가 패했다라고 하면 임나일본부 자체가 성립 자체가 불가능한 것이죠.
음.
그렇기 때문에 거기 있는 왜를 이래저래 생각을 많이 했을 겁니다. 사 년 동안 가지고 가서 온갖 글자를 집어넣어보고 해도 도저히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 두 글자는 지워버린 것이죠.
예. 예. 음.
그러니까 이, 이, 이 사람들이 변조를 할 때 변조의 방법이 있습니다. 이자처럼 가액할 거는 가액을 하고 또 이제 석회를 칠할 거는 석회를 칠하고 어, 그리고 어, 부분적인 변조나 석회칠로 글자를 바꿔가 안 될 때는 대량 삭제를 합니다.
예. 음. 아.
그것이 바로 경자년 조입니다.
음.
예, 여기에 이제 결락자 두 자를 넣은 것은 저 두 자, 왜 원래는 패배한 왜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왜를 뽑아내고 거기에 임나를 집어넣으려고 했고 나가 미치오가 거기에 임나라고 얘기했고 안타깝게도 이병도 박사도 예, 그 학설을 따라가 임나라고 그렇게 주장했는데 임나가 될 수 없는 게 백잔 외침 뒤에 신라라고 할 때 신자가 정확하게 남아있는 게 아니고 뒤에 신자 그 뒤에 도끼 헌부 있죠.
예. 예.
예, 그 부분이 부분적으로 남아있거든요.
음.
그래서 모든 학자들이 이건 신자라고 보는 것이죠.
예.
그런데 그 도끼 헌부가 있는데 가라라고 한다. 앞에는 임나고 말이 안 되는 거죠.
음.
예, 그래서 임나라고 하는 것은 어, 자기네들이 그렇게 하고 싶은 욕망은 있었지만 예, 결코 임나일 수 없는 것입니다.